안녕하세요. 이번 달에는 취향의 숲 주제를 그릇으로 정해보았습니다. 간결하고 심플하게 살고 싶은, 그리고 작은 집에 사는 저는 흔한 청소기 하나 없이 지내고 있지만 미니멀이 되지 않는 분야가 이 그릇 분야입니다. 저는 그릇을 살 때 브랜드 구분 없이 SNS에서 예쁜 것을 발견하면 신중하게 고민해서 한두 개 정도 그때그때 구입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몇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 두 오발 플레이트는 아뜰리에 15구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좀 파스타나 아니면은 국물 있는 음식을 담을 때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여기저기 잘 어울려가지고 얘는 진짜 잘 산 그릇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플레이트와 볼은 전부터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유튜버 온웅님이 제작해서 만드신 그릇이고, 플레이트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 그다음에 볼 하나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근데 써보니까 사실 조금 불편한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한 번 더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면 다른 종류도 다 구입하고 싶을 만큼 굉장히 마음에 들고 매력적인 플레이트입니다. 뭘 담아도 예뻐요. 근데 색깔이 변할까봐 엄청 조심히 사용하고 있는 아끼는 그릇입니다. 이 플레이트 두 개는 요즘 저의 최애 그릇인데요. 빅토리아 베이커리 팝업 스토어에서 구입했고요. 얘는 큰 사이즈 디너 플레이트인 걸로 알고 있고, 그다음에 얘는 디저트 플레이트입니다. 어떤 음식을 담아도 이 레터링이 되게 매력적이라 잘 어울리고, 그리고 얘는 광택이 있고 또 설거지도 쉽기 때문에 여기저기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여기 있는 그릇들은 모두 지승민의 공기 브랜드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좀 몇 개 제 스타일에 맞는 것들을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거는 면기입니다. 네, 면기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이 두 가지이거든요. 그런데 얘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가고요. 얘는 좀 적게 들어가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무슨 Y자 면기 뭐 이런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오프라인 매장에서 그 B급 세일할 때 제가 득템했던 제품인데요. 진짜 면을 좋아하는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릇입니다. 정말 강추예요. 뭘 담아도 예쁘고 색깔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라운, 베이지 브라운 톤이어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국그릇과 그 다음에 이거 뭐야? 국그릇? 밥그릇인데요. 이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예전에 숲속의 작은 집인가? 그래서 거기서 박신혜 씨가 밥을 먹을 때 여기에 이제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숲에 들어가면 건강한 음식, 건강한 밥, 그 다음에 건강한 국 이렇게 챙겨 먹을 때 이 두 개를 사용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구입을 해봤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는 디저트 플레이트였던 것 같아요. 여기서 파티나라는 라인인데요. 얘 진짜 예뻐서 한동안 정말 많이 사용을 했는데 무광 재질이라서 물도 좀 들고 그다음에 조금 깨지기 쉬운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아껴 아껴 잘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까지 지승민의 공기 브랜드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저의 최애 브랜드인데요. 이아크래프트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제가 여기에 이렇게 손으로 빚은 듯한 이런 느낌을 너무 좋아하고 색상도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음식들을 담았을 때 빛을 발하는 플레이트들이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clears throat> 진짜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얘는 저는 이제 매장에서 직접 보고 이 사이즈가 제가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아서 이 스몰 사이즈로 구입을 했고요. 또 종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광택이 없는 것과 광택이 있는 거가 있는데요. 저는 광택이 없는 이게 코튼 제품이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광택이 있는 거는 eggshell이라고 해서 여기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 조금 더 노란빛이 도는 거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코튼 색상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요거트 먹을 때나 과일 먹을 때나 아니면은 조금 적은 양의 파스타 먹을 때 여기에 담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좀 많이 쓰는 게 바로 이건데요. 얘는 <clears throat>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떡볶이나 그릇, 국물 있는 것들 이런 거 담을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얘는 또 아까와 다르게 광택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물이 들어도 되는 것들을 넣었을 때 전혀 문제가 없어서 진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그릇 두 개, 작은 그릇 두 개, 친구들 놀러 오면 앞접시로 사용하려고 이렇게 두 개를 구입했어요. 네. 이것도 그냥 진짜 손으로 빚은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견고하고, 또 이 색깔은 좀 인기가 많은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살몬이었던 것 같은데 인기가 많아가지고 주문 제작해서 엄청 오래 걸렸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오발 스타일을 좋아하긴 하는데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이렇게 반찬 조그만한 거 담을 때라던가 아니면은 사이드 음식 담을 때라던가 아니면은 버터 플레이트 아니면 작은 디저트 이런 거 담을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재질이 너무 좋아요. 얘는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저는 스몰 사이즈를 샀어요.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아마 미디움과 라지도 조만간 구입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강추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이아크래프트 소개해드렸고요. 이거는 NR세라믹스라는 곳에서 구입을 한 품다라는 그 주제로 작가님께서 작업을 하신 건데요. 얘는 이 색깔도 굉장히 예쁘지만 모양이 정말 예뻐가지고 진짜 아끼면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이 그릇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이 되게 합리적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6만 원인가? 이렇게 구입을 했던 것 같은데 밥이나 아니면은 적은 디저트 이런 거 담아 먹기도 하고 과일 담아 먹기도 하고요. 얘도 디저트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둘 다 이 텍스처가 완전히 광택이 있지 않고 좀 고급스러운 색상이어가지고 이것도 너무 아끼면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 플레이트는 저희 집에서 가장 오래된 그릇인데요. 바로 시라쿠스 제품입니다. 진짜 실용적이어가지고 얘는 튼튼하기도 튼튼하고 막 사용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서 좀 뭘 썰어 먹을 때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요. 색깔은 크림색으로 여기저기 잘 어울립니다. 이거는 가격도 되게 싸고 실용적이어서 처음에 이제 그릇 구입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잘 구입하고 사용하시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인포멀웨어라는 곳에서 구입한 플레이트인데요. 이렇게 디저트용이에요. 되게 견고하고 묵직한데 디저트 담았을 때 굉장히 예뻐서 예전에 진짜 많이 사용을 했고요. 그다음에 얘는 세임디라는 사이트에서 구입한 플레이트예요. 색상 버터하고 오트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버터로 구입을 했고, 약간 제가 좀 없는 색상이어가지고 디저트 같은 거 금방금방 담아 먹을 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크렘 오브제라고 연남동에 있는 빈티지 물건들 판매하는 샵이 하나 있는데요. 거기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이게 soup bowl처럼 생겨서 원래 onion soup 같은 거를 해먹거나 아니면 제가 이제 요거트를 많이 먹어서 여기에 이제 먹으려고 구입을 했는데 이거도 진짜 잘 써요. 그리고 요거트 먹을 때 이렇게 줄줄 흘리니까 제가 놓고 먹는다기보다도 이렇게 들어서 먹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그릇의 양옆에 손잡이가 이렇게 귀엽게 달려있어서 들고 <laughs> 먹을 수도 있어서 정말 실용적인 아이입니다. 가볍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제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고가의 <laughs> 그릇인데요. 여기에는 적은 샐러드 담아 먹던가 아니면은 스프 이런 거 담기도 하고 그냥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데 이제 제가 좀 고가다 보니까 아껴서 잘 사용하고 있는 그릇입니다. 지금 되게 예쁜데 영상에 담기지 않네요. 또 손으로 이렇게 계속 들어가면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먼저 티 마실 때 사용하는 건데요. 이렇게 얘와 얘 이렇게 얘는 킨토에서 구입한 teacup and saucer and 이거 뭐야, 주전자 이렇게 세 개 이렇게 같이 세트로 구입을 했어요. 근데 얘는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커피 내릴 때 또 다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티팟입니다. 아주 정말 잘 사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네.
색상은 검은색도 있는데 이 검은색은 무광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흰색으로 구입을 했고, 얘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지승민의 공기에서 구입한 teacup and saucer입니다. 얘도 티 좋아해가지고 샀는데 얘의 teapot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teacup만 구입했어요. 이번에는 유리컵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얘는 카페드 플루르? <laughs> 여기에서 구입할 수 있는 잔인데, 저는 요새 이제 한국에서도 구입이 가능하더라고요. 프랑스 여행 갔을 때 직접 잘 포장해가지고 가지고 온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얘는 물컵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헤이 제품입니다. 좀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또 색상이 여름에 물 마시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컬러라 구입을 했어요. 근데 좀 작게밖에 안 들어가가지고 조금 아쉬운 컵입니다. 얘는 이제 빈티지 제품이에요. 프랑스 제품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 빈티지 제품이어서 가격대가 조금 있었어요. 근데 그 가격대를 주고 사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아깝지 않은 소비였고요. 이런 종류 더 사러 가고 싶어요. <laughs> 다음으로 최근에 구입한 인포멀웨어, 라떼 먹기 위한 컵으로 구입했던 인포멀웨어 제품이고요. 물컵으로도 사용하고 있는데 얘 진짜 가볍고 가격도 저렴하고 강력 추천입니다. 다음번에 인포멀웨어 구입할 때 얘 하나 더 구입하려고요. 마지막으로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선물해준 제품이에요. 어디서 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그 영상에 남겨놓을게요. 깜빡한 제품이 있는데요. 얘는 제가 맥주 담아 먹을 때 사용하던 컵이에요. 여기 이렇게 여름밤이라고 적혀있고 또 맥주를 담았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얘는 아트박스였었나? 어디에서 구입을 했었어요. 근데 브랜드는 따로 나와있진 않은데 이거 찾아서 들어갔던 것 같아요. Your Breeze. 여기로 들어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사실 많진 않고 진짜 마음에 드는 거 몇 가지를 구입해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셋 다 모두 같은 빌라브리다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그런데 둘 중에 이거 두 개는 지금은 판매가 안 되고 있는 걸로 알아요. 저희 이름이 60 머그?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얘는 진짜 아껴서 잘 사용해서 오래오래 저 할머니 될 때까지 쓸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마블 머그라고 해서 이것도 색상이 되게 다양하게 빌라브리다에 올라왔는데 저는 그 중에서 아이보리였던 것 같아요. 아이보리를 구입했는데 살짝 베이지 톤이고요. 이 손잡이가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가볍고 그다음에 다른 머그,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머그보다 더 많이 들어가요, 커피가. 그래서 얘도 거의 진짜 데일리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또 제가 좋아하는 인포멀웨어에서 구입한 텀블러인데요. 커피 마실 때 가끔 끝까지 뜨거운 커피 마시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텀블러에 담아 먹는데 그래서 요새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얘는 하나 더 구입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고요.
오늘 제가 좋아하는 그릇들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신의 취향이 너무나도 잘 반영된 그릇들을 사랑하고 잘 사용하면서 행복감을 느낀다면 소비할 가치가 있다는 말씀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좋아하는 그릇에 좋아하는 음식을 담으며 맛있는 일상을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